발성을 할 때 소리의 위치는 앞으로 보낸다는 생각으로 소리를 던져야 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은 소리를 앞으로 뱉지를 못하는데요. 우선 첫소리가 앞에서 울리도록 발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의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 셋, 넷.
아,
유지하고.
아,
그치.
아,
많이 풀어지고 뭔가 흐름이 생겼어요.
예,
소리의 위치만 좀, 음, 소리 위치에 좀 아쉬움이 있어요. 아, 아, 좀 더 나와야 돼, 소리가.
예,
그래서 첫 소리를, 첫 소리를, 아, 아, 먼저 첫 소리를, 아, 물론 이제 호흡도 중요하고 압력도 중요하지만은 일단 내가 어떤 소리를 이 호흡의 압력을 활용을 해서 더 좋게, 더 크게, 더 강하게 만들 것이냐. 예?
예,
그래서 그 소리, 예, 그 첫 소리가 중요해요.
음,
예, 그 소리를 아, 먼저 툭 던져놓고, 그 소리라는 거는 좀 분리가 돼야 돼. 예. 아, 아, 잡혀 있으면은 아, 아, 예, 소리가 안 나간단 말이에요.
아,
그죠? 그래서 약간 탄력, 탄력감 있게 소리가 아 나간다는 느낌. 예, 자연스럽게 아 치면 소리가 퉁 튀어나가는 느낌으로. 첫 소리를 먼저 던져놓고 그 다음에 나머지 호흡을 쭉 한번 잡아보세요. 셋, 넷.
아,
자, 예. 어, 소리가, <clears throat> 소리는 이게 풀고 힘을, 힘은 풀지만, 어, 턱의 힘과 목의 힘은, 혀의 힘은 풀지만은, 아, 방향성을. 아, 이제 지금 푼다고 해서 소리가 자꾸 주저앉아요.
어,
아, 이게 아니고, 방, 호흡하고 소리는, 예, 보-, 나가야 돼, 앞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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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던져야 돼. 그래서 소리는 위로 좀 이렇게 날아가는 느낌으로, 앞으로 나가는 느낌으로.
예,
셋, 넷.
아,
좀 작게 해볼까요? 작게. 너무 아, 자꾸 풀톤으로 자꾸 하려고 하니까 힘이 들어가고, 아, 좀 작게 한번 해볼게요. 시작.
아,
턱에서 아, 그렇죠. 시, 시작.
아,
지금 여기 이거는 소리가 나온 거예요. 소리가 나온 건데, 예, 약간 이제 이걸 갖다 내가 인위적으로 힘을 줘서 아 이렇게 보낸 거야.
예. 예.
위치는 맞아. 예, 그 소리를 하면 그렇게 내면서 점점 힘을 빼주면 돼요.
음.
아, 셋, 넷. 아, 아니, 아니, 빼면서.
아,
아, 위치, 아까 그 위치. 셋, 넷.
아, 아, 아,
힘 빼고, 힘 빼고, 힘 풀고, 힘 풀어, 계속 풀어줘야지. 점점 더 힘이 조금씩 들어가잖아. 계속 하면서 계속 힘을 풀어주는 느낌. 예. 위치는 맞아요. 소리가 그만큼 나와야 돼, 지금. 예.
예,
그리고 지금 커. 소리가. 어쨌든 그걸 갖다가 크게 하려고 하면 아무래도 힘이 들어간단 말이야. 예.
예.
그러니까 작게 하면서 계속 풀려고 하는. 그래서 그 울림만, 아, 울림만 일단 잡는 게 중요해요. 아, 예, 울림 잡았으면 그 다음에는 호흡을 쏟아내서, 예, 볼륨을 만들면 돼요. 근데 지금 볼륨은 아, 아, 이 볼륨이란 말이야. 예, 자꾸 힘으로 강하게. 예, 그러면 이거는 되게 제한적이에요.